오늘 영상 보면 일억 원의 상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억 상금이 걸린 세계 mystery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닭이 알을 낳고 오리가 알을 낳는 것을 본 적은 있지만 바위가 알을 낳는 것은 본 적이 없으시죠?
여기 신기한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 삼십 년마다 알을 하나 납니다.
지금까지 이미 백여 개의 알을 낳았죠.
와, 세상에. 와, 这里也有，你看这，每家都放的有这个。嗯嗯。
많은 사람들이 공룡알이라고 생각하지만 공룡알이 아닙니다. 바위알이 도대체 뭔지 아직도 정확한 답이 없습니다.
这过去不掉。
여기 시청에서 이 mystery를 풀려고 지금 상금 일억 원을 걸었습니다.
这是路还 是雾？最前面看，
바위알이 도대체 뭔지 알아낸 사람한테 일억 원의 상금을 내리기로 한 것이죠.
这是路。어. 어, 여기 다 수족 마을입니다. 奶奶，你们好。这是什么呀？
有啊，
药，治什么的呀？这这个是治什么的药啊？
看书啊，
啊，
看书啊，看书个气气候啊，
请问你们这边是不是有一个会下会下蛋的石头？
嗯，
嗯，真的会下蛋吗？
是要要可是吃，啊，嗯，可是
啊，这个药可以吃的，吃了有什么作用？克手屋。
呃，
啊，哦，很多呀，这拿出去卖卖吗？
关水吃啊，
啊，自己吃，自己吃啊。
嗯嗯嗯。
请问你们这边是不是有一个会下蛋的石头？那个石头有，真的会下蛋啊，真的会下蛋。
哦，是哦，嗯，是疼的嘞，哦，是疼的点好吃啊，
哦，多少年下一个下一个蛋？
哦，嗯。
几年下一个蛋？
소수민족 지역의 노인들이 거의 표준말을 못하십니다. 알아듣지도 못하시죠. 물론 할머니들이 하시는 수에이주 말은 저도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전혀 의사소통을 할 수가 없죠. 바위알을 찾고 싶다고 손짓 발짓 다 사용했습니다. 갑자기 할머니가 집 앞에 있는 바위알을 가리키셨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어요. 와, 여기 집집마다 다 이거 바위 알이 있어요.
여기 거의 모든 집 앞에 바위알이 놓여 있습니다. 왜 집 집 앞마다 바위알을 놓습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할머니에게 알 낳는 절벽에 가고 싶다고 할머니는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시면서 알 낳는 절벽 쪽을 가리키셨습니다.
아, 直接到来了。 이 마을이 수족 마을입니다. 마을 이름 구루자입니다. 구루는 바위 안 알 때 구루구루라는 소리 때문에 구루자라고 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다 수웨이주입니다. 수웨이주 마을에는 물고기를 토템으로 숭배하죠. 대홍수 때 두 남매가 조롱박 속에 숨어서 물에 안 빠졌습니다. 물고기의 도움으로 살아남은 것이죠. 그래서 후손들이 수족이라고 부르는 물고기를 토템으로 믿습니다.
여기도 몇 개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 집 앞에 다 있어요. 这里有两个。为啥子？哦，喂，你好，请问那个产蛋崖从哪里走呀？从这里进去是吧？啊，谢谢啊。这怎么开？这里去。
对。
啊，行不行？我看他产产蛋崖能能产掉。여기 알 나는 절벽, 절벽의 입구입니다. 여기 신기한 절벽이 입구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 잔단야의 입구입니다. 여기 다水族의 글자입니다. 거기 동그란 거 빼고는 다른 거 다 모릅니다. 동그란 거 아마 알인 것 같아요. <laughs> 들어가 봅시다.
지금 한 바위알이 출산 예정일이 다가오고 있으면 나온다고 하니까 빨리 들어가 봅시다.
那个应该是个山字哦，是不是啊？那是水族的文字，晓不得？你你这样来，这样来什么字？这什么字？
不晓得，
这个你猜啥子？
这不这个是山，
线性文字你认不到，那么简单。
这个是山，那个什么都不晓得，不晓得，什么都不晓。
旁旁边那个呢？那什么字呢？
你讲什么？你讲啥子？
你想想啥子？好，这铜鼓哈。
咦，过来，快点舞到二楼去，去发电。
那声音好，那声音好清脆啊！跳桥牌，你小牌，你여기 엄청 시원해요.
啊，我好么哒。
这水应该都能喝。
자, 这边有水车。
兄弟，兄弟，兄弟，完蛋，完蛋，搂住位置，搂住位置，快救我！
哎呀，好多虫。看到没？好多蚊子里面，
搂住位置，啥东西嘛？
먹이 엄청 많아요. 这快点，陈先生看到了，看到的，
옛날에 마을에 아주 금슬 좋은 부부가 있었다고 하네요. 결혼한 지 오래되었는데 아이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아내가 산에서 돼지 먹을 풀을 따러 갔는데 갑자기 절벽 쪽에서 무언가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마치 아이의 눈처럼 스벅스벅하며 그녀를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서둘러 앞으로 달려가 보니 이 반짝이는 것이 바로 바위 알이었습니다. 마치 안에 아기가 숨어있는 것처럼 동글동글했습니다. 아내는 이것을 하늘이 준 선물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날 이후로 아내는 매일 이곳에 와서 이 바위알을 쓰다듬어 줬습니다. 신기하게 이듬해 뚱뚱한 사내 아이를 낳았습니다. 이 일이 삽시간에 마을에 퍼졌죠. 마을 사람들도 바위알을 하늘이 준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바위알을 집에 갖고 가서 공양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와, 와, 간다메 세시나. 와, 진짜 알 같아요. 와, 엄청 크네요, 이거. 여기 가나. 지리친 것도 아니에요. 你看，
哦，就是
세계 미스터리. 你看，这里，这里钱大的哦。你看那个，哇，好重！你看那里，여기 다 바위 알입니다. 여기 다 바위 알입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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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바위 알입니다.
我现在，我现在全身都汗。
이거 바로 바위알입니다.
这个最大的，
이백오십 킬로그램이 넘는다고 합니다. 공룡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공룡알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거 도대체 뭡니까? 바위 생명이 없는데 어떻게 알을 낳습니까? 들어가 봅시다.
저기 바위 알이 나는 절벽입니다. 좀 있으면 몇 개 나올 것 같아요.
这要伸出来看看，
어, 신세다. 어.
还得有用。
절벽에 바위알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여러 개의 알이 이미 튀어나와 있습니다. 좀 있으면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절벽은 넓이 이십여 미터, 높이 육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태어난 알도 많습니다. 여기 있는 거 말고도 마을에 육에서 칠십 개가 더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바위알의 표면은 매우 미끄럽고 나무에 나이테와 비슷한 무늬가 동그랗게 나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이 바위알이 오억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 바위알이 어떻게 형성되었고 어떻게 스스로 아래로 떨어졌습니까? 현지인이 바위알이 태어날 때마다 마을의 신생아도 같이 태어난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마을 사람도 신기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천구 년에 현지에서는 이 mystery를 풀기 위해 일억이라는 상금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다 보여드렸으니까 mystery를 푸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댓글창에서 답을 알려주신다면 제가 일억 상금을 받아다 드리겠습니다.